둘, 셋. 체터뷰.
84는 이제 밥만 먹고 뛰었기 때문에
78개까지는 했었다. 지금 본인 심정 어떤가요, 거기?
아, 좀 힘들어요.
자, 지금부터 우리 준규 학생과 우리 준영 학생이 한번 한체대 종목인 제자리멀뛰기와 싯업을 한번 기록 측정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일단 우리가 이번 체터뷰 같은 경우는 각 학교의 이 선배들이 이제 각 학교의 심벌을 담은 이제 또 한국체육대학교니까 코리아 K죠. 이제 거기에 한체대학교 색상이 이렇게 되어 있는 맨투맨과 티셔츠를 우리 2학번을 준비하는 친구들도 동기부여를 한다는 마음가짐으로 구매가 가능하니까요. 아래 링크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자, 일단 그럼 우리 준규 학생부터 오늘 284 정도는 뭐 기본적으로 넘을 수 있는 건가요?
84는 눈 감고 뛰기 때문에 거의 3m는 뭐 84는 넘길 수 있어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우리 한체대 제멀 만점 지금도 가능한지 먼저 한번 기록 두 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럼 우리 준규 학생부터 한번 시작해 볼게요. 체터뷰.
아, 또 여기 한체대 보면은 탄마를 묻히고 다 이렇게 뛰니까 여기 탄마가 되게 많이 묻어 있단 말이에요.
네. 네. 오.
그래서 뛰기 전에 무조건 한 번씩 무조건 닦고,
근데 한번 닦을 수는 있게 해주나요? 그러니까 내가 아, 여기 상관없고, 아, 저기만 안 건드리면 되고.
여기는 상관이 없어요. 저기만 안 건드리면 돼요. 닦아 뭐 주시면 안 될까요 하면 이제 그때 닦아주시고.
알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이렇게 손으로 한번 그날의 상황이라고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어떻게 했을까요? 우리 탄마가루 여기 있어.
탄마가루 이렇게 묻으면 다른 애들은 막 이렇게 푹푹 묻는데,
막, 오, 탄마가루다 막 이러면서 푹푹.
근데 이제 저는 이제 묻히고 이제 살짝 살짝 툭툭툭 묻히고 툭 묻히고 이 상태로 들어갔어요.
아,
저는.
오. 그러면 일단 손으로 묻히는 시간 시작부터 20초가 흘러가나요?
바로 찍자마자 이쇼 흘러왔는데 전 그냥 이러고 갔어요. 다른 애들은 와다다다 그냥 저는 네.
아, 그냥 여유롭다. 그럼 거기서부터 한번 다시 저기까지 액션 한번 가져가 볼 수 있을까요? 오케이. 자, 그럼 한번 지금부터 우리 준규 학생의 첫 번째 제자리 멀티 기록 측정 시도 한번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체터뷰. 자, 한번 그러면 탄마가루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시죠. 자, 준비 시작. 저렇게 해서 아, 난 손으로야. 하고도 그냥 착착착 가가지고 딱 닦아주고. 네. 와, 와, 201. <laughs> 와, 201. <laughs> 기록 어떤가요, 이거?
저보다 못하는 것 같아요.
첫 번째 시도 201. 어떻게 된 건가요, 이거 201?
아니 착지가
체터뷰. 다시 우리 한번 탄마가루부터 다시 연출 좀 부탁드릴게요. 자, 준비 시작. 그렇죠. 딱 탄마가루를 받쳐놓고 딱 툭툭툭툭 해서 난 저기 딱 가고 딱 준비를 하자마자 오, 뭐가 포인트가 있는 것 같은데요. 네.
한체대는 팔을 이렇게 막 치면 안 돼요.
한체대는 아, 그쵸, 그쵸. 아, 한 동작으로 가야죠.
제가 깜빡하고 계속 이걸 해가지고
아, 한 번에. 아, one bounding으로. 맞다, 맞다. 한체대는 one bounding으로 가야 됩니다. 맞습니다. 자, 그럼 one bounding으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아예 그냥 one bounding부터 한번 시작해 볼게요. 네. 아, 맞아. 한체대는 one bounding으로 가야 됩니다. 와. 야! 깔끔하게 그냥 295. 약간 만족스러운 것 같으면서도 약간 만족스럽지 않는 것처럼 연기하시는 건가요, 혹시?
이게 그냥 네, 이게 몸을 힘을 다 안 빼가지고.
아, 그쵸, 그쵸.
90여 원장 선생님 죄송합니다.
그냥 가볍게 뛰어도 284는 그냥 넘어버리네요.
아, 네, 84는 이제 밥만 먹고 이제 뛰었기 때문에.
예. 아, 그냥 눈 감고 살짝 아까 눈 감는 것도 제가 보긴 했었는데.
근데 네, 아, 최악의 점수인 것 같아요.
예. <laughs> 그래도 한번 3m 한번 도전해 보시죠. 한번 마지막으로 약간 번외편 느낌으로. 근데 잘하긴 잘하네요. 형님. <laughs> 네, 준비되면 편안하게 시작하시면 됩니다. 와, 와, 291. 근데 진짜 내가 볼 때는 제대로 몸 풀고 하면 3m 금방 날아가실 것 같은데. 오, 역시 오늘의 기록은 291. 아, 너무 잘하셨고. 자, 그러면 준영 학생 한번 윗몸 일으키기. 사실 2분 시더면 한 체대밖에 없으니까 1분 기록 어느 정도 나오는지 한번 한체대 느낌으로 한번 기록 한번 측정해 보시죠. 체터뷰. 자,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 준영 학생 1분 기록. 네, 1분 본인 피셜 1분 78개까지는 했었다. 네, 본인 피셜로 일단 얘기했는데 과연 지금 이제 시즌이 지난 이후 지금 본인 심정 어떤가요, 거기?
아, 좀 힘들어요.
<laughs> 야, 근데 진짜 이거 유튜브 이거 내가 볼 때 윗몸 일으키기 레전드입니다. 이거 진짜 이거 담아야 됩니다. 한번 파이팅 해주시기 바라겠고. 자, 그럼 제가 준비 시작과 동시에 1분 기록 한번 재볼게요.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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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 나오나요? 초? 무조건 초가 앵글에 나와야 됩니다. 초가. 네. 체터뷰. 자, 준비되었나요? 네. 네. 자, ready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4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9, 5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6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와, 69개! 와, 레전드! 야, 아, 난 지금 좀 늦다고 생각했거든? 근데 69개네. 일단 좀 쉬어요. 거기 누워서 좀 쉬어. 좀 내 뭔 느낌인지 알거든? 와, 살짝. 그러니까 원래 시즌 그때는 보다 더 팔꿈치가 더 위에 찍혔을 것 같긴 하거든? 근데 지금 좀 쉬다가 하셔가지고 되게 조금 낮긴 했지만 그 원에 움직이는 그 메커니즘이 어쩜 이렇게 부드러워요? 저렇게 말았다가 이렇게 내려올 때 그 부드럽게 이렇게 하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살짝 사람이 복근 있고 이제 똥 빼는 사람들 있잖아요. 제가 봤을 때는 똥 빼는 사람들이 더 싯업을 더 잘 쳐요. 잘 말려가지고 복근을 이렇게 딱딱 말려서 이렇게 되는 게.
그러니까 말렸다가 풀렸다가 말렸다가 풀렸다가 원래 거기서 한 번씩 끊기거든요. 탁.
근데 맞아.
근데 그게 한 번에 원해 가네. 지렁이처럼, 지렁이 그 꿈틀이 있지. 그 젤리처럼.
맞아.
와. 체터뷰. 오랜만에 하니까 어떤가요? <laughs> 막 두개골이 막 흔들리지 않나요? 머리치기 하고 그래가지고 막 별 보이지 않나요 지금?
네.
근데 확실히 시즌 때보다는 확실히 본인이 막 속도가 확 안 나죠.
원래 1분 때까지 속도가 안 줄거든요.
아까 우리가 한 60개 넘어가고서 좀 줄었어, 그쵸?
네.
그래도 지금 한체대 합격생 중에 아무나 놓고 1분 69개 하라고 하면 쉽지 않을걸요? 하, 레전드. 야. 체터뷰. 자, 이렇게 해서 아직도 헐떡헐떡거리고 있는 우리 준영 학생과 아주 편안하게 그냥 290을 넘겨버린, 이게 또 제 머리 이렇게 좀 기록이 나오면 편안하긴 해요.
아, 편안하긴 한데 또, 이게 다 제가 다 뛰는 3m를 제가 못 뛰어가지고.
아직도 3숫자가 안 나온 거에 조금 아쉬워하지만 그래도 너무 좋았고, 우리 준영 학생도 너무 좋았고, 혹시 본인이 생각하는 윗몸 일으키기의 꿀팁이 있다면?
일단 배치기를 최대한 안 하는 게,
연습할 때도 배치기를 최대한 안 하는 게,
네, 저도 연습할 때 배치기를 거의 안 해가지고 그게 복근 기른데도 힘이 더 좋고,
그치. 이게 배치기를 한다는 건 그만큼 복근의 힘을 안 쓰고 있다는 거니까 복근이 향상되는 게 있어서의 한계가 있을 수 있죠.
근데 배치기를 치면 또 속도가 더 안 나요. 오히려 더 힘들게 치는데 더 속도가 안 나니까 좀 딱해요, 몸이 그러면.
오히려 배치기를 하지 마라.
네.
너무 꿀팁, 너무 꿀팁. 오히려 배치기 하면 안 되고. 그리고 또 뭐 있을까요?
이게 사람마다 좀 다르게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머리를 딱 치고 올라오는 힘을 이용해가지고, 네, 그것도, 네, 네.
반동의 힘. 굉장히 중요하죠. 그 힘을 이용해라. 본인도 좀 그런 스타일이었나요?
저도 이제 머리를 퉁퉁 치면서 올라왔어요. 그냥 가볍게.
초반에는 복근만 쓰다가 속도 안 주는 게 제일 좋아요.
그치. 알겠습니다. 머리의 반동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까지 이야기를 해주셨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굉장히 중요한 꿀팁과 제멀과 심지어 윗몸 일으키기까지 기록 측정하는 거 보여주신 우리 두 선배에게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준규 학생부터 응원의 메시지 한마디 얘기해 주신다면.
저처럼 국어 같은 경우는 버리시지 마시고 이제 실기를 잘하신다면 상관이 없겠지만 이제 한체대가 변수가 제일 많이 큰 걸로 알아서 그날 따라 운명이 달라지실 겁니다. 그래서 공부도 아예 그냥 실기도 밑바탕이 돼야 되기 때문에 공부도 열심히 하시고 화이팅!
내신 관리도 좀 잘해야 되지 않나요?
아, 네, 내신 관리. <laughs> 부모님 죄송합니다. <laughs>
아, 그래도 합격했으니까. 아, 뭐 내신 관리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네, 그쵸.
그죠?
네, 그쵸.
맞긴 맞죠?
네.
<laughs> 맞고. 자, 그리고 우리 준영 학생도 응원의 메시지.
일단 국영수 꼭 3개 다 하시고 실기 같은 경우는 140개 싯업 진짜 열심히 하면 다 할 수 있습니다. 네, 화이팅 하십시오.
아, 다 열심히 하면 진짜 할 수 있는 기록인가요?
희망 고문이 아니라 진짜 저 싯업 원래 진짜 못했거든요.
진짜 열심히 하면.
너무 이제 개수에 연연하지 말고 매 순간 스퍼트 내면서 하면은 기록 무조건 느니까 이제 막 5,000개 채우고 집 가야겠다 이게 아니라 2분 싯업 1세트, 2세트, 3세트 이거를 최대한 계속 빠른 속도로 이렇게 치면 무조건 확확 늡니다.
항상 할 때 전력으로. 네.
네, 전력.
뭔가 내가 밋밋하게 개수 채우기 한다 생각하지 말고 전력으로 더 개수가 조금 덜 채워지더라도 전력으로 채워라.
네, 맞아요.
아, 굉장히 중요한 꿀팁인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우리 오늘 한체대 체터뷰 잘 마무리했고요. 자, 우리 마지막으로 카메라 보면서 화이팅 하면서 한번 마무리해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감사합니다. 아, 야, 둘 다 너무 잘한다. 괜찮아요? 알백, 아, 너무 잘해. 아, 근데 진짜 그렇게 얘기 듣고 생각해보니까 배치기 하나도 그냥.